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주택에 있어서 각 실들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 배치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예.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살고 계신 댁의 어, 부엌이랄까 침실이랄까 각 실들이 어떤 규칙을 가지고 배치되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어, 제가 설명드릴 내용에 맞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한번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 태양의 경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이게 이제 태양의 경로인데요. 어, 방위가 여기 동서남북으로 나눠지고, 우선 동반구에 보면은 어, 태양이 오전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인 서쪽 반구에는 오후에 태양이 머무르게 되는 거고, 잘 아시겠지만 당연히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죠. 한 가지 특이할 만한 점이 어, 계절별로 태양의 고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 어, 여름철에는 태양의 고도가 높아서 어, 태양빛이 집안 깊숙이 들어오지 않고, 반대로 겨울철에는 음, 태양의 고도가 낮기 때문에 태양빛이 집안 깊숙이 들어와서 어, 비교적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각 방위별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동쪽은 음, 어, 하루 중 태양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이에요. 태양빛이 가장 먼저 적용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태양빛은 오전 내내 유지가 되고 오후에는 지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오전은 따뜻하지만 오후에는 좀 추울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남쪽의 경우에는 음, 오전부터 오후까지 태양빛이 계속 적용이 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가장 오래 머무르는 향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태양의 고도가 어, 계절별로 다르기 때문에 겨울철엔 낮아지고 어, 여름철엔 높아지고, 그 혜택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곳이 남쪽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서쪽인데요. 서쪽은 동쪽과 마찬가지로 어, 오전에는 태양빛이 들지 않고 오후에 태양빛이 아주 강렬하게 들어옵니다. 언제까지? 일몰 때까지 계속. 어, 일몰쯤 해가지고 이제 여름철에 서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신 기억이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 내리쬐는 태양빛, 낮은 고도로 내리쬐는 태양빛이 굉장히 불쾌감을 느끼게 하고 또 짜증을 나게 합니다. 이게 이제 주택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예. 그리고 북쪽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태양빛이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태양빛이 하루 종일 들지 않고 거기에 덧붙여서 겨울철에는 북풍이 불죠. 북풍이 불기 때문에 어, 겨울철에는 굉장히 추운 방위임이 분명하죠. 하지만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 하루 종일 균일한 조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균일한 조도가 유지될 수 있는 것이 북쪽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 주택에 어떤 실들이 있는지 실에 대해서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뭐 거실이 있을 거고요. 침실, 뭐 침실 이외의 방, 뭐 그리고 화장실, 욕실, 건조실, 그리고 부엌, 그리고 발코니, 창고가 있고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다이닝, 유아실, 그리고 음, 작업실, 뭐 서재, 아틀리에 이 정도 한번 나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각 방위별 어떤 실을 배치하는 것이 유리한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동쪽입니다. 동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양이 가장 먼저 뜨고 오후에는 태양빛이 적용되지 않는 곳이죠. 이런 점으로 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침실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잠에서 깨는 것이야말로 주택에 있어서 어, 정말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침실은 동쪽에 배치해서 아침 햇살을 받을 수 있게끔 아침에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침실은 어, 밤에 잠에 들 때부터 보통 아침에 깰 때까지 사용 시간이 되는 거고, 깨고 나서 오후 중에는 거의 사용 빈도가 낮기 때문에 동쪽에 배치해서 오전 태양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 덧붙여 가지고 이제 동쪽에는 뭐 거실이랄까 부엌, 다이닝 룸 정도 배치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남쪽 같은 경우에는 어, 태양빛이 일정하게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어, 사용 빈도가 가장 높은 곳을 배치하는 게 유리하겠죠. 예, 그러려면은 바로 떠오르는 것이 거실입니다. 예, 거실이나 발코니 정도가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이제 뭐 아이들이 잘 노는 어떤 유아실, 그리고 뭐 이제 각종 침실 외 방 같은 거를 놔도 괜찮을 것 같고, 사실 남쪽은 어떤 실을 배치하더라도 정말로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용 빈도가 가장 높은 곳을 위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쪽의 경우에는 오후에 이제 강렬한 태양빛이 계속 내리쬐기 때문에 어떤 음식의 부패랄까, 어떤 성질이 변형되는 그런 것이 있는 실은 좀 배치를 지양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장점이 있을 수 있죠. 살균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세탁실이랄까, 건조실, 욕실 이런 실들을 배치하면은 오히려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북쪽입니다. 북쪽 같은 경우에는 불리한 점이 뭐라 그랬죠? 태양빛이 직접적으로 하루 종일 들어오지 않고 겨울철에 북풍으로 인해서 춥다는 겁니다. 그 대신 이제 장점이 뭐라고 했죠? 예, 하루 종일 균일한 조도가 유지가 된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작업하기에 굉장히 적합하겠죠. 작업실이라든가 서재 정도를 이제 북쪽에 배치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부엌 같은 경우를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 보통 부엌은 동쪽에 배치한다라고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부엌은 음식을 다루는 곳이다 보니까 북쪽에 배치하는 것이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도 여러분 댁에도 부엌 보면 거의 북쪽에 접해 있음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각 방위별 어떤 실을 배치하는 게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것은 단순히 이제 건축 설계를 할 때, 건축 배치를 할 때 우선적으로 고려되는 그런 요소일 뿐, 이제 외부적인 어떤 변수가 있을 수가 있죠. 하지만 어찌됐든 어, 사람이 살아가는 이 주택에서는 태양광이 가장 중요한 요소임은 분명하기 때문에 어, 아마도 거의 대부분의 건축가들은 가장 우선적으로 태양에 대한 유리한 실을 먼저 배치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각 실이 대부분 비슷하게 그런 자리에 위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댁에도 거의 대부분 침실은 동쪽에 있을 거고, 거실은 남쪽에 있을 거고, 부엌은 북쪽에 있을 거고, 화장실은 서쪽에 많이 있을 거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예. 하지만 어, 여러분 댁들의 이제 어떤 실들이 음, 제가 말씀드린, 제가 설명드린 내용과 좀 다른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했을까, 뭐 외부 요건도 한번 보시고 어떤 평, 평면적인 요건도 한번 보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 생각해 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내용으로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